핵인 줄 알았어.
맨들레 맨들레. 어?
씨발 핵인 줄 알았다.
<laughs>
아니 그렇지 않아? <laughs> 아니 자기 혼자 움직여. <laughs> 아, 나 씨발 핵인 줄 알고 진짜 기빨 뻔했다. <laughs>
아, 존나 웃기네.
아, 큰일 날 뻔했다.
어디냐?
벙커스나 있나봐요.
야,
적배 한 명 있어요.
야, A 고사리. 오랄라 비대 피반.
어디, 어디?
머리, 머리, 머리.
머리.
우랄라 비대 고사리 스나 피반.
적배 조심.
야, 씨발.
걔 아니야.
나이스.
와, 뭐야? 오잉.
오.
아, 끝난 거 아니구나.
오,
네, 끝난 거 아니야, 아니야. 얘 스나예요. 얘 근데 벙커 스나 같거든요, 아까. 지금 위치 몰라요.
뭐야? 뭐야?
1문? 나이스. 오.
어, 뭐야?
나이스.